저번에 뭐 같이 봤던 것들 있죠. 로드리 같이 봤었고, 그다음에 카스카리노, 카마빙가, 뭐 단주마까지. 단주마가 이게 비싸더라고요. 81짜리라서 만만하게 봤는데 2만원에 팔렸어요. 아, 굉장히 비싸죠. 카마빙가가 11,000원인데 단주마가 지금 핫한가봐. 얘가 스탯이 좋긴 해요. 이렇게 지난번 뽑기에서 나왔던 것들을 다 팔아서 한 7만원 정도 벌었습니다. 7만원 벌고 그 외에 여러가지 카드들 팔고 좀 해가지고 드디어 손흥민 구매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뽑기를 여러 개 좀 진행했어요. 지금 이 피파가 FC24가 점점 날이 갈수록 과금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게, 시즌 그 목표에 보시면 시즌 보상들이 아주 아주 많이 줘요. 물론 이 카드들이 카드팩 보시면 거래 불가죠. 거래 불가로 주긴 하는데 이게 개수가 말도 안 돼. 막 팩 10개 줘. 83 플러스 10개, 뭐 2개. 개수가 막 진짜 말도 안 되게 높고, 지금 라이브 여기서도 이제 나이키 매드레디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이것도 다 깨면 지금 선수픽에다가 또 보상 보면 이것도 2개짜리 85 플러스 2개예요. 엄청나죠. 엄청나기 때문에 과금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팩을 많이 줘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제 스쿼드를 보시면요, 이게 다 untradable이에요. 이제 거래가 안 되는 저 팩에서 이제 얻은 건데, 에데르송, 뭐 EPL 거의 골키퍼 원탑이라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조직력은 33으로 맞췄습니다. 토트넘 전체가 토트넘은 아니지만 지금 아케랑 에데르송 말고는 토트넘과 한국으로 맞춘 모습이에요. 제가 지난번 방송할 때까지는 뭐 익숙한 얼굴도 몇몇 보이실 겁니다. 이금민, 이 녀석 지금 제 팀에서 골 제일 많이 넣었어요. 이분. 그 다음에 이강인 진화 완료, 이강인 진화 완료, 이금민 진화 완료, 그리고 고요한은 1단계 진화 완료. 아직 최종 진화까지는 한 번 남았습니다. 진짜 진화 시스템 꿀잼이고요. 요거 때문에 좀 게임 많이 했어요. 스쿼드 챌린지도 많이, 스쿼드 그 배틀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데이비스도 진화 완료. 이렇게 해서 속도도 79 나쁘지 않죠. 지금 네단 아케가 속도가 75인 거에 비해서 데이비스 훌륭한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맞췄고요. 황희찬, 손흥민, 이재성, 거기다 메디슨. 요거 메디슨 색깔 요거 뭐냐면, 요거는 FC24에서는 요런 게 있어요. 카드를 연성한다고 합니다. SBC라고 있거든요. Squad Battle Challenge, Squad Building Challenge인가? 아무튼 요거예요. 요걸 통해서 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벤트 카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벤트 카드 같은 건데, 지금 케빈 데브라이너 플래시 카드가 이제 지금 출시가 되는 상태고요. 요걸 이제 얻기 위해서는 내가 스쿼드를 짜야 돼.
스쿼드를 내가 갖고 있는 선수들로 이렇게 쭉 짤 수가 있거든요. 스쿼드 여기다가 다 짜서 넣어야 돼. 지금 조건이 맨체스터 시티 선수 하나랑 그다음에 종합 등급 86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높은 그 오버롤을 가진 선수들을 넣어가지고 넣으면은 완료가 되고 그 선수들을 다 버려야 돼요. 내가 여기다 쏟은 선수들은 다 여기에 재료로 들어갑니다. 연성 재료로. 조건이 지금 요거 하나랑 스쿼드를 두 개를 짜야 되죠. 하나는 맨체스터 시티 86짜리, 하나는 프리미어리그 87짜리. 좀 되게 비싸겠죠, 가격이. 86, 87이 평균이 돼야 되니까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아무튼 요렇게 비싸게 해서 만들면은 요런 녀석을 얻을 수 있어요. 개멋있죠. 다른 애들도 멋있긴 한데 얘는 색깔부터가 와, 요거 진짜 개 유니크한데 이 느낌 나잖아요. 그리고 이 지금 플래시백이라 그래가지고 예전에 한창 잘할 때 그때 선수의 그 느낌을 가져오는 거야. 뭐 한 덕배가 언제 잘했죠? 뭐 한 15년도 덕배, 한창 잘 나갈 때입니다 하면서 딱 나오는 거죠. 그때 그 사진과 함께 이쁘게 나오고 스탯도 이쁘게 나옵니다. 어떤 때는 이게 막 약발도 막 5가 되고 막 개인기도 5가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 가지 막 위치 뭐 이 포지션도 막 바뀌기도 하고 특수 카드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무튼 그런 걸 제가 하나 했어요. 제가 만든 거는 메디슨 토틈 이달의 선수 제임스 메디슨입니다. 요것도 지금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요거는 좀 저렴해요. 85짜리 하나랑 83짜리 하나 좀 저렴하게 싼마이한 맛으로 만들었는데 제임스 메디슨 이거는 이제 이달의 선수상 좀 들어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 이달의 선수상이라고 이 EPL, 분데스리가, 그다음 뭐 스페인 라리가, 이탈리아, 그리고 뭐 프랑스, 요 정도 있을 거야. 이 리그들은 각 그 달마다 최고의 선수를 하나 뽑아요. 그건 이제 이 EA의 어떤 몇 명과 그다음에 그 각 팀 선수 아마 그 주장일 거야. 주장들이랑 거기다 뭐 좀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또 선수를 뽑습니다. 이번 달 이 선수가 제일 잘했다. 투표를 해가지고 아마 여기다가 팬들도 한 20% 들어갈 거예요. 팬들도 한 20% 투표를 할 수 있고 그게 다 접목된 게 이번 달 제임스 메디슨이 가장 활약 잘했다. 그래서 특수한 카드를 만들어준 거예요. 원래 메디슨은 보면은 스탯이 84짜리였어. 오버롤이 84였는데 상승이 되는 거죠.
제 거는 이제 메디슨이 보면 이거 프리미어리그 이거 상 들고 있죠. 이걸 손흥민도 겁나 많이 받았어요. 작년인가? 작년인가? 막 연달아 3개 받고 막 그랬을 거야. 요걸 받는다? 그 선수 지금 겁나 잘하고 있다. 자, 스탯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요. 원래 84였는데 86이 됐고요. 오버롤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선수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변화점이 있다면 이 정도겠죠. 손흥민 구매했고 메디슨 만들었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 진화 완료했다라는 거 정도. 외에는 뭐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아, 요거 untradeable 거래 불가로 뽑기 해가지고 파트리 부지아로를 뽑았는데 이 녀석 가격도 비싸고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스탯만 보면 그냥 무슨 이니에스타, 사비 이런 느낌이랄까? 오버롤도 88이야. 겁나 높다. 이런 선수, 여자 선수입니다. 바르샤 후보로는 이렇게 있습니다. 토한민국 굴리고 있어요. 다음에는 이재성 자리나 황희찬 자리를 저거를 뽑을 거야. 이 조규성도 하나 사놓긴 했음. 그거를 뽑을 거야. 박지성, 팍, 우리 캡틴 팍. 박지성도 이제 구현이 돼 있거든요. 요거 이제 히어로라 그래가지고 아이콘과는 좀 다른 거예요. 아이콘과는 좀 다른데 그 리그 박지성은 EPL에서 활약했죠. EPL 히어로인 거예요. EPL에서 활약했던 선수들 몇 명 해가지고 EPL 히어로가 나오는데 박지성 좀 그림 컬이 좀 별로다, 그죠? 좀 폰트가 뭔가 해상도가 조금 그죠? 좀 더 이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스탯은 좋다는 거. 스탯은 거의 뭐 이 정도면 굴리트죠, 굴리트. 다 초록색이에요. 85, 80, 83, 85, 78, 81. 박지성까지 딱 넣게 된다면 제 스쿼드는 어느 정도 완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제 스쿼드 공유하면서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마 박지성을 여기다 두지 않을까 싶어요. 박지성 여기다가 LM에다 두고 고요한을 RM에다 두고 이재성 자리를 뭔가 좀 바꾸고 싶긴 한데 이재성도 진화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 그리고 저는 이제 포메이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353이야, 353. 3백인데 사실 이거는 구라고요.
이게 이제 게임 플레이 중에 내 포메이션을 살짝살짝 바꿀 수 있어. 가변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 감독들이 야 지금 이거 내려. 그럼 내리잖아. 라인 내리고. 3-4-3 쓰다가 갑자기 4, 5백 쓰다가 3백 쓰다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 자유롭게. 저는 5백을 씁니다. 제가 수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윙을 잘 못 써요. 윙을 잘 못 써가지고 그냥 황희찬, 고요한을 우측 왼쪽에 이렇게 짱 박아두고 얘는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진짜. 죽어라 뛰는 거야. 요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뭐 축구에 맞는지 모르겠지만 왔다 갔다 해요. 뭐 비슷하긴 해요 사실. 좀 위쪽에 있냐 아래쪽에 있냐인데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강인이랑 손흥민을 앞쪽에 세웠어요. 84, 87 했고 메디슨, 그리고 이금민이랑 메디슨을 좀 중미 역할 박투박으로 쓰고 있고, 이재성이 지금 홀딩 미드필더인데 사실 그 역할을 김민재가 해줍니다. 이재성은 그냥 거둘 뿐. 김민재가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아케랑 데이비스가 뒤에서 딱 지키고, 이런 느낌으로 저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굴러갈지는 모르겠지만 아까도 한 두 판 해봤거든요. 나름 괜찮았어.